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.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. 로마서 1장 16절 17절 말씀. 하나님의 말씀은 아버지의 마음. 그 말씀 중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, 로마서. 로마서는 믿음의 장, 로마서는 소망의 장. 성도들의 삶을 예배로 인도하는 살아있는 언어들의 잔잔한 숨소리. 로마서를 읽으면 기쁨이 흐르고 평강의 노래가 넘쳐 춤을 춘다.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. 이 말씀에 감동되어 마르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했습니다.